안녕하세요, Computer World G입니다. 오늘은 아이구주에서 최근에 발매한 가성비 케이스 해치 식스를 조립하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오백 원으로 가성비 케이스 중에 최저가이며 식스팬이나 엠육십 같이 전면에 세 개, 후면에 하나, 그리고 여기 상단에 두 개, 총 여섯 개의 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식스팬이나 엠육십 같은 경우는 측면이 아크릴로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삼만 원대 케이스는 대부분 측면이 아크릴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해치 식스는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럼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 강화유리 고정나사는 아쉽게도 고무 패킹이 없습니다. 이만 원대라서 넘어가시죠. 뭐 싸다고 두께가 얇지는 않습니다. 일반 강화유리랑 똑같은 것 같고요. 단지 사이즈만 좀 작은 것 뿐이죠. 그리고 이 뒷판의 두께를 보면 케이스의 품질을 알 수 있어요. 어, 만원짜리보다는 조금 두껍습니다. 출렁출렁해요. 근데 대부분 삼만 원짜리 케이스는 다 이래요. 패스하고요. 선 정리 공간 홀은 이쪽 몰빵이네요. 여기에 공간이 너무 없어요. 이렇게 떨어지, 그냥 떨어지고 먼지 필터는 또 없습니다. 아, 이런 걸 왜 붙여놨을까요? 일 번 슬롯은 지금 재활용 슬롯이고요. 일 번, 이 번을 쓸 거니까 일 번 빼고, 요거 꼭 미리, 꼭 미리 해주십시오. 이거 나중에 보드 장착한 상태에서 빼면은 보드 상처 날 수가 있어요. 아, 이 패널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이거 확실히 이거는 이쪽은 다 이렇게 풀어져 있고요. 삼 점 영 케이블이 일반 케이스보다 좀 얇아요. 얇고요. 에이티엑스 보드는 상관없는데 엠에이티엑스 보드니까 여기에 이 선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타주컴님 리뷰, 리뷰 보니까 리셋 버튼이 두 개 있다, 두 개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어, 진짜 리셋 버튼이 두 개 있네. 이거는 여기 추적을 해보면 되겠죠? 아하, 앞에가 엘이디고 이게 리셋이고요. 나사랑 설명서. 음, standoff 여유분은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박혀 있고요. standoff가 총 아홉 개네요. 제가 원래 케이스 조립 전에 팬을 한 번, 한번 돌려보거든요. 왜냐면 선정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팬 불량 걸리면 정말 난감하거든요. 팬 테스트.
자, 스위치 키면 뒷면 세 개, 후면 하나는 엘이디고 상단 두 개는 엘이디가 아니군데, 아, 팬 소음이 있네요. 베어링 소리가 나는데 이 베어링 소리는 조금 거슬리네요. 아, 팬이, 아, 팬이 이만큼 뜨니까 뒷판에 보면 요만큼이 지금 공간이 있다는 거거든요. 뒷판에. 뒷면의 공간은 이 정도라는 얘기죠. 이 정도. 선정리 홀을 앞쪽으로 몰아넣는 케이스는 뭐 인테코도 있고 엠 육십도 있죠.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씨피유 쿨러 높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선정리 하기엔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정리를 보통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 가장 멀리 있는 모든 보드 거의 공통이죠. 오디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안 달 것 같습니다. 안 달겠죠? 그러면 이 뒤로 넘겨야 되는데 고민을 해봅시다. Standoff 나사 박아보면 이게 또 강판 두께를 대충 알 수 있는데, 오, 엠 육십보다 두꺼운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맞게 돼 있네? 풀어져 있는데? 어, 뭐야? 뭐야 이거? 나사가 조여있던 건데 standoff가 박혀있던 건데 헛돌아요. 아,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헛돌아요. 아, 뭐냐 이들? 이거는 어? 이것도? 아, 이건 돼 있네. 이것도 있고. 와, 이 세 개. 이 가운데 세 개 헛도네. 와, 실망. 아, 해치 안 써. 보드 장착부터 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삼천삼백 엑스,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비 사오공 엠 박격포 맥스입니다. 아, 그 전에 박격포 맥스는 아이오 패널 선 꼽는 쪽에 힘을 받기 때문에 standoff를 따로 별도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안 하셔도 돼요. 저는 하고 싶어서 있어 보이잖아요. 일단 하나는 잠가놓고 튀어나온 거 없나 확인하고요. 뭔가 잘 안 맞는 느낌이야.
아, 이건 눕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우, 잘 안 맞아. 제가 웬만한 보드는 다 세워서 꼭 꽂을 수 있는데, 아, 얘는 못 꽂겠어요. 아, 이게 잘 안 맞아요. 구멍이 잘 안 맞고 뭔가 잘못됐어요. 음, 별로 같아요. 별로야, 별로. 안 쓸래, 이거. 저 이거 안 쓸래요. 다음부터 이 해치 안 쓸 겁니다. 나만 그런가? 제가 조립을 못해서 그럴까요? 보조선은 요 밑으로 뺐습니다. 이렇게. 나머지는 이쪽으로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빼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거 잘 끼지, 물레스 잘 끼워지는 건 좋네요. 이건 좋아요. 깔끔하지 말까? 뒤에는 흰색으로 해야지. 원래 조립 순서는 이렇게 안 하는데 제가 처음 조립해보는 거라서 생각나는 대로 하고 있어요. 전면 패널 선은 안쪽으로 돌렸어요. 이렇게. 얍. 나이스! 시스템 팬만 남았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대충대충 하면 됩니다. 대충 대충 대충대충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깔끔하게. 아, 일단 선정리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좀 깔끔하죠. 그나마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최선을 다했고, 이제 뚜껑이, 뚜껑이 닫히는지가 중요해요. 앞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 뚜껑이 닫힌지 보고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 안 닫힌다, 안 닫힌. 어, 어, 어. 음, 지금 다른 곳은 문제가 없고요. 이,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이런 데 하나, 이런 얘기는 안 걸리는데, 요거, 얘 걸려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죠? 위로 딱. 오케이, 다시. 됐어. 아, 됐어. 이 정도면 양호해. 여기만 좀 살짝 걸려요. 나누지 말고 하나로 그대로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해치를 안 할 것 같지만 혹시 하게 되면은 여기를 안자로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 전원 한번 켜볼게요. 이런 느낌. 해치 식스 느낌은 측면이 강화 유리인 것을 제외하면은 다른 가성비 케이스 삼만 원대 케이스와 비교했을 때 특별하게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무슨 뭐 수랭이 장착된다고 하지만은 솔직히 수랭 쓰시는 분들 이런 케이스 잘 안 쓰세요. 더 좋은 케이스 쓰지. 일반적으로 공랭 구성에서 할 때 저는 엠 육십을 쓸 것 같습니다. 엠 육십이 조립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음, 수월했던, 편했던 느낌이 있어요. 저는 고객님이 원하지 않는 이상 해치 식스는 안 쓸 것 같아요. 네. 결론은 해치 식스는 측면 강화유리가 좋다.